하나님을 사랑하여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장이죠. 야곱이 죽은 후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 야곱의 유언대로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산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굴에 야곱을 장례 치릅니다. 야곱이 죽은 후 혹시라도 요셉의 보복이 있을지도 몰라 두려워하고 있는 형들에게 요셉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다며 그들의 두려움을 해소시켜 줍니다.
요셉은 17세에 이집트로 와서 30세에 총리가 되었으며 그 후로 80년을 더 살다 이제 110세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의 후손들도 3대가 태어났죠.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요셉은 형제들과 이스라엘의 자손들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야곱의 자손들을 돌보셔서 반드시 언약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니 그때 자신의 유고를 메고 가라는 것이죠. 교우 여러분, 이것이 창세기의 결론입니다. 언약의 후손들은 이집트 땅이 아닌 언약의 땅을 소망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요셉은 그 누구보다도 이집트에서 부귀영화를 많이 누렸지만 그의 삶은 참 외로웠습니다. 아버지와 형제들을 이집트로 초청해서 함께 살았지만 형제들은 그를 진정으로 대하지 못하고 보복을 두려워하며 긴장 속에서 살았죠. 형제들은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후 요셉에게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라고 아버지와 하나님을 동원하여 용서를 구합니다. 이미 모든 것을 용서했던 요셉은 그 말을 듣고 웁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후 그의 마음이 얼마나 허전하고 외로우며 쓸쓸했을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죠. 그런 그에게 형제들의 태도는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듯한 뼈에 사무치는 외로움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이집트는 노예, 억울함, 감옥의 삶과 형제들의 불신 등으로 요셉에게는 늘 외로운 장소였습니다. 영원히 정부치고 살 곳이 아니었죠. 그토록 외로웠던 요셉을 지탱해 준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그 언약만이 요셉에게 유일한 희망이었죠. 그래서 그의 마지막 유언이 자신의 유고를 메고 언약의 땅으로 가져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요셉과 같은 외로운 삶입니다. 그 삶을 견디게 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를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무엇으로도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는 살아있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죠. 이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 이 땅을 살아가매 오늘도 외로움을 견디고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불변합니다. 그 언약을 꼭 붙듭시다. 나에게 어떤 상황과 환경이 주어져 있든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당당하고 우아하게 인생의 발걸음을 내디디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놀라운 은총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